네, 화이팅! 조금 익숙해질 뻔 하는데 또 마지막 무대여서 네. 그리고 다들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겠습니다. 괜찮은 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이서진 수고했어!
포토 쪽에 다 들어와 계신가요? 너무 멋있죠?
준비했다.
것만 같아 견딜 수 없어.
아, 예, 아, 예.
이게 또 결혼 프로포즈라서요. 사랑이라는 거야?
맞아.
그럼
뭐야?
나 드디어 방송 합격이래.
근데 너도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뭐? 아빠, 콜.
어?
네, 저기요.
그럼 입맛이 뭐야 저게?
어머, 왜 그러세요? 어머, 쏘리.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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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보, 내 때문에 방송할 수 있게 해주겠네.
저기요.
왜요? 왜?
미안해요, 자꾸.
야!
내가 바람 펴도 너
어영부 믿으면 다시 해.
용기가 있는 자니 그렇지.
덥더라고요. 아! 아니, 살짝 건드렸는데 애가 좀 부시. 일 인당 먹은 닭고기 소비량이 십이 점 육 킬로그램, 일 인당 연간 열다섯 마리를 먹는 셈인데.
아니, 아니 혜영 씨 뭐라고 하시는 걸?
인형. 음, 레티시야.
뭐라고? 어, 왜?
절에 가요?
아, 절에 다니시는구나. 예. 그러면 일요일은요?
교회 가요?
예?
뭐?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나는 사랑을 아직 몰라. 조금 더 기다려. 진짜 사랑한다면 조금 더 참아주겠지.
왜 이제서야
왜 이제서야.
성민 오빠 때문에 아직 두려운 거야?
나 그때 진짜 힘들었잖아. 소녀 먼저 가옵니다.
쿵짝 쿵짝 쿵쿵짝.
열 박스는 더 줄걸요?
아, 그래요?
준호 씨는 머피 법칙이 따르나 봐요. 아, 그럼 뭐 만나기 싫은데 억지로 만났다는 거예요? 그댄 내가 아니니.
저기면 깊은 가시가 되어.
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 감사합니다. 공연이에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건 좀 곤란해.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미리 조금 부탁을 해두긴 했는데 나 여기서 즉흥 춤과 노래를 할 수 있다. 어, 네, 그럼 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웃기게 엄마 친구 아들과 딸을 이렇게 넣었는데 은윤이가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석진님께 드리는 걸로.
저를 닮은 연예인은 누굴까요? 박보검이요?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의 대배우 이서진을 닮은 연예인은 누굴까요? 장원영, 민경님 어디 계신가요? 테일러 스위프트, 서기성님.
감사합니다.
서진이가 전공한 악기는 그리고 더블 베이스 액션.
네, 우리 에이아이 진짜
서진이가 냈던 책은 총 몇 권을 냈을까요?
더컬쳐앤 공간 창업, 더컬쳐앤 드림.
자, 이분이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 같이 드시라고.
그리고 서진이가 수상했던 국내 미인대회 이름은?
유민 언니의 어 맞아요. 제가 더블 베이스고 엄마가 피아노, 동생이 비올라. 그래서 제가 미스 인터 콘티넨탈 나가 노래를 지금 그 피조이스 연주가 몇 년도부터 시작했을까요?
축하드립니다.
성우 오빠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로? 이걸 정확히 연도를 다 맞추셨어요. 아, 배우님들에게 이번 작품을 하면서 느낀 점, 앞으로 배우 생활하면서 이루고 싶은 꿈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정다경님 어디 계세요? 다이어트 침 삼십만 원 상당의 다이어트 침 남자분에게. 네, 제가 아는 한의사 중에서 제일 잘생기신 것 같아요. 진료도 엄청 잘 보시고 그 이대 예체능계 후배 중에서 창업을 한 친구가 있어서.
직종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서진 언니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반갑고.